이 종이는 한지인 거죠, 한지. 한지.
음.
됐죠?
음.
요거 이제 우리 잘 연필로 그은 다음에
가운데 이제 구멍을
네, 지금 방패연에 바람이 통할 수 있는 가운데를 구멍을 내주실 건데요.
내기 위해서.
네. 근데 저 태극 모양을 그냥 붙였으면 좋겠다. 너무 예쁘다. <laughs>
그러니까
그거는 머리에 붙이는 거.
어? 아, 그렇구나.
머리에 우리나라의 음양오행이 들어있는 태극기.
머리에. 제 놀이소녀 캐릭터의 머리띠가 이 태극 마크예요.
접어. 이렇게.
네, 그렇죠.
4등분. 반대로. 맞아.
한동안에서
네.
또 한 번 접고, 예, 그래서 가위로 오리세요.
한 번 자르면 되겠네요.
연필 따라서.
네. 너무 세게 안 되니까 살짝만 접어가지고.
어후, 아이고, 잘못했어요.
잘못했어요. 괜찮아요.
<laughs>
다시 하면 됩니다.
아이고. <laughs> 어떡해.
윌리엄이 뭔가 실수를 했는지 웃음이. <laughs> 우 대표님 펴주세요.
짠! 구멍 났어요.
아유, 훌륭해.
아, <laughs> 예, 이거
깜짝이야.
감사합니다.
예, 너무 잘하셨네요. 자, 우리 윌리엄 뭐가 네, 아, 풀칠을.
좀 망했어요. <laughs>
아니에요. 다시 할 수 있어요.
어쩔 수 없어요.
괜찮을 거예요.
어쩔 수 없어요. 자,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.
아이고.
처음 한 거니까.
<laughs>
자, 이거 처음 해보시죠.
아, 집에서 해봤어요.
아, 시접 접는 거.
예, 예, 그렇지만 좀 어려워요.
이거든
<laughs>
그렇지만 좀 어려워.
형성이 되면은,
네. 그리고 요거 이제 하셔야 돼요, 윌리엄. 요 가운데.
오케이. 구멍.
구멍.
네.
오케이.
요 손 맞추고, 요 손 맞추고, 연필로 동그랗게 해서 반, 4등분을 접어서 가위로 자르면 돼요.
음, 오케이.
그 끝에 폼을 내는 네?
우유를 해야 돼.
그,
우유를.
위요.
밑에는 놔두고 우유 쪽에만 살짝만
살짝만, 살짝만.
이거.
살짝만요.
시접 적은 거.
<laughs> Oops.
이거 좀 대고 그리는 게 좀 힘든가 보다. 그죠?
좀 얇아요.
아, 종이가 얇아서.
네.
네, 됐어요, 됐어요.
<laughs> 가위로 할까요?
그러면 이거를, 네네. 밖으로 4번 접어주세요.
어떻게?
밖으로 4번 일단 접고.
그렇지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렇게 하지 마세요.
안 돼요?
네네네. 그렇게 하면 큰일 나요. 밖으로 접어주세요. 네.
어떻게요?
네네. 이렇게, 이렇게, 네네.
그렇게? 오케이.
<laughs> 윌리엄 연 날아갈 뻔했어요.
<laughs>
<laughs> 네.
이렇게요?
그렇게 한번 접고, 그 다음에 또 반 접고.
오케이.
네. 또 접고, 네.
이렇게?
그리고 선 따라서 예쁘게 잘라주시면 돼요.
오케이. <laughs>
잘하고 있어요.
성격이 좋으시네.
맞아요.
잠시만요. 오케이.
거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
이렇게?
네,
연필선을 맞춰.
오케이.
네, 네.
이렇게? 오케이. 그럼 지금 해도 돼요?
네네. 이제 선 따라서 잘 잘라주시면 돼요.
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
이건 누구 거?
또 원장님께서 또 국화차를 또 준비해 주셔가지고.
음, 음,
오케이.
네, 한번 펼쳐보세요, 윌리엄.
오케이.
자, 윌리엄 거 펼쳐봐 주세요.
하나.
오.
자, 한번 들어봐 주세요.
괜찮아요?
한번 들어서 보세요. 네, 좋습니다.
<laughs>
<laughs>
네.
자, 그 다음 순서가
그림.
네,
아까 전에 여기 자르신 거 있었죠? 네, 아직 윌리엄이 그거 못해가지고.
네.
오케이. 이렇게.
네, 근데 이게 뭐 아까 전에 위로 가게 자르라고 말씀하시던데?
네.
하나.
일자로 위로.
아, 우리 그
이렇게랑
일자로 하고 그 위로.
잠시 뭐야, 세입자 것 같은데, 그거 때문에.
이렇게.
맞아요.
우리랑 관계 없는 거잖아요.
이주 여기 있어요?
네, 맞아요, 맞아요.
네, 맞습니다.
네, 오케이.
어,
오케이.
됐어요.
그 다음에 그림.
자, 역시 바쁘신 우 대표님 또 전화가 왔습니다.
그림? 오케이. <laughs>
어,
아, 그리고 이제 각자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리는 건가요?
무슨 그림?
음, 음. 아, 이거 우편으로 보내줘, 그거. 음, 음, 음.
자, 여러분 본의 아니게 우경아 대표님의 통화 내역을 다 <laughs> 같이 듣게 되었습니다. 아, 오늘은 또 어떤 작품이 나올지 너무 기대됩니다.
아, 그냥 맘대로 해요?
일단은 오늘 저희 첫 만남이잖아요.
어떻게?
그쵸? 오늘 날짜, 그리고 저희 협회, 그 다음에 월령 이름,
네.
<laughs>
이렇게 해서 방명록 비슷한 사인판 한번 만들어보죠.
좋아요.
그래요. 기념, 오늘 만난 기념을
기념.
오케이, 오케이.
해서. 원장님, 마스크 너무 예뻐요. <laughs>
오늘 4월 8일.
네, 오늘은 4월 8일 금요일입니다. 2022년 4월 8일 금요일.
4월 8일. 오케이.
네.
<laughs> 어디?
한국 전통연.
여기 할까요? 어디?
편하신데?
<laughs> 오케이.
자, 지금 나연구소의 우경하 대표님은 이미 시작을 하셨고요. 자, 우리 윌리엄
4,
월, 글씨 쓰는 순서가 틀리네요, 확실히.
6,
<laughs> 네.
8일, 윌리엄. 어떻게? 그냥 이름만?
그쵸? 이름 쓰세요.
윌리엄 혹시 뭐 멋있는 사인 없어요?
없어요.
네. <laughs> 뭐 사인 같네요. <laughs> 오, 잠깐만요. 사인 같은데?
잘못했어요. 괜찮아요.
잘못했어요? 자, 우리,
<laughs>
있어야 되는데요.
자, 윌리엄 거.
이거 뭐 있어야 되잖아.
자, 우리 우경하 대표님 거.
가죽도, 불도.
한국전통연협회 방문 기념.
기막히네.
예, 22년 4월 8일 우경하.
아, 멋있네요.
잘했어요.
네.
위에 이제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.
근데 대표님, 이 일자는 왜 쓰신 거예요?
4월 8일.
근데 월은 안 쓰시고 일만 쓰시면 어떡해요?
그러니까요.
네.
오를 쓸까요?
한자로 했어요?
네, 한자로 일을 썼는데, 네.
와우. 잘 안 나오네.
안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?
그러니까 1만
차라리 요일을 쓰시지. 예.
쓰겠습니다.
<laughs> 네, 그러면은 개성으로 그냥 남기는 걸로.
네, 개성인 걸로.
네.
명필, 명필.
네.
이러면 되네.
아까 원장님 이게 뭐라고 그러셨지?
이게
이거 뭐라 그랬지?
조심해.
어서 오세요.